내려요? 아, 잘 들려요? 예. 제가 이 자리에 지금 20, 한 3년인가 2년 만에 처음으로 다시 서보네요. 구원받고 나서 그 간증하고 처음 하는데, 제가 43장, 이사야 43장 1절에서 3절 제가 이거 읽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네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의 대신으로 주었노라. 이 말씀이 간간히 저한테도 또 그때그때마다 은혜를 주셨던 말씀이었는데요. 이게 이번에 다시 제게 맞는 말씀으로 주셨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간증을 하려고 하는 이것은 우리 남편에게도 비밀로 이제까지 지켜왔던 저에게 평생에 지금까지 끌려왔던 아주 얽매였던 게서 있던 거였는데요. 제가 이제 태어난 저희 고향 군산에서, 제가 전라북도 군산이거든요. 근데 저희 집이 태어날 때 제가 고깃집 딸로 태어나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고깃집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지만 뭐 갈비집이 아니고 정육점이라고도 하고 푸죽간이라고도 하고 이랬잖아요. 근데 그 정육점 하는 그때 당시에 그 딸로 태어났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희에게는 큰 어떤 부분들은 없었지만 초등학교 때만 해도 그냥 이렇게 그런가 보다라고 이렇게 지났는데, 중학교를 들어가서 보는데 역사 시간에 이제 공부하기를 시작하는데 양반과 상민과 천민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상민보다도 더한 천민은 고기 장사하던 백정이라고 했다. 이 백정은 집장촌이 있어서 한 곳에 모여서 이렇게 모이는 사람끼리 하는 곳이래요. 근데 이제 초등학교 때 한 반에 있던 친구가 중학교 들어가서 한 학년에 있었는데 그 친구가 나를 쳐다보면서 웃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무슨 의미가 없었겠죠. 니네 집 고깃집 하려잖아. 이제 이 뜻이겠죠. 그러나 저는 그때부터도 이미 이제 어둠이 제 안에 들어와서 아주 잠식하기 시작했어요. 태어나서부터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환경이, 제가 이제 얘기할 때는 우리 그 죽은 오빠가 있었어요. 저한테 구타를 하고 어릴 때부터 아주 초등학교도 안 들어갈 때부터도 심하게 구타를 하고 힘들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오빠한테 인격적인 해를 많이 받은 상황에서 환경까지 그런 환경이 오기 시작하니까 제 안에는 자꾸 어둠과 불만과 내 환경에 대한 데서 벗어나기 위한 그 어릴 때부터 힘들었어요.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고 주위에서 얘기를 하지 않아도 모든 이야기가 전부 내한테로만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넷째 오빠가 그 결혼을 하려고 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 신문기자 집 딸이라고 했어요. 근데 그 딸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그쪽 여자 쪽에서 고깃집 아들이라 못한다 하고 반대했다는 소리를 듣고 그것도 또한 전부 제 눌림으로 오는 거예요. 제 어둠으로 오고 눌림이 오면서 바로 내 자신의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스스로 그때부터 주눅 들고 자존감 없고 굉장히 힘든 속으로 계속 빨려 들어갔는데, 이걸 진짜 <laughs> 이거 우리끼리 그 간증, 그 교제하면서는 최근에 얼마 전에 간증들을 했는데, 이게 우리 또 전체 성도님들이 있는 데서 하니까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네. 그런 걸 반대했다고 이제 직업이 그래서 반대했다라는 소리를 듣는 것도 전부 힘이 들었어요. 물론 저한테 직접적인 어떠한 영향으로 주는 사람도 없었고 어떤 말을 하는 사람도 없었지만 제 스스로 자존감이 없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태어날 때부터 엄마가 아버지하고 장사를 하시니까 저를 팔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는데 저를 그냥 집에다 놔두고 형제들한테 그냥 맡기고 나가셨나 봐요. 그러니까 갓난애기 젖을 그 삼촌들이나 그런 분들 자전거 뒤에 태워서 하루에 한 번 정도 엄마 젖을 먹고 돌아와서 그냥 죽으로 먹고 이렇게 살았나 봐요. 그러니까 엄마 품에 평생 안겨보지도 못한 채 그냥 각자 도생처럼 팔남매가 그 안에서 이제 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주잖아요. 부모는 있으면서도 부모가 없고 형제가 많으면서도 각자 자기들 인생을 살기도 어린 나이에도 바쁘다 보니까 저도 어느새 굉장히 그 부모 보호자가 없는 거예요. 제가 보호자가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그 뭔가 늘 불안하고 가슴이 텅 빈 것 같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빈 것 같고, 그래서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뒤에 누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쫓아오는 것처럼 안정감이 없었고, 그때부터 제 인생의 보호자는 뭐든지 내 편, 이 세상에 내 편 하나 있으면 좋겠다. 정말로 내 편 하나 들어줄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외로운 척 하지 않으려고 더 강한 척하게 보이려고 사람들한테도 큰 소리로 말하고 난 약하지 않아를 얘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아니 그건 아니거든 막 이러면서 강한 악센트로 사람들에게 표현을 하고 이러면서 나의 연약함을 사람들에게 눈치를 채게 않으려고 이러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쭉 그러고 인생을 살아왔는데 너무너무 이제 그런, 물론 그 돌아가신 그 오빠가 구타를 제가 인격적인 해를 많이 받았어요. 그 오빠를 통해서. 근데다가 환경까지도 어두웠고 정서가 모든 게 불안했던 제가 그래도 이제 그 어둠의 터널을 너무 오랫동안 제가 보호자가 돼서 인생을 이렇게 살아갔는데요. 그래서 힘이 들고, 그래서 제가 어린 나이에 그 가정을 탈피하고 절대 나를 모르는 곳으로 나는 시집갈 거야. 난 여기서 고향에서 나를 알면 안 돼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비밀로 하려고 서울에 이제 큰 오빠가 있었지만 서울 와가지고 제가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었거든요. 21살에 결혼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그것도 이제 만족이 없었고 굉장히 착한 남편을 만났어도 역시 그거는 불안했어요. 늘 불안했고 그랬는데 이게 계속 지금 너무 이렇게 눌리고 억압에, 그러니까 제 가슴에는요 백정의 딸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이게 안에 딱 그때부터 좋은 것이 마냥 제 안에 이 가운데 딱 세 판이 적혀 있었어요. 묵혀 있었어요. 근데 이 세 판에서 영원히 제가 자유로울 수가 없었어요. 누구도 이거를 전혀 모르는 곳에 가서 나는 내 우리 가정의 비밀을 모르는 곳에 살 거야 라고 서울에서 와서 살았는데도, 그래서 군산이라는 고향에서 누가 혹시라도 군산에서 왔다라고 하면 덜컹하는 거였어요. 저는 저를 알아볼까 봐. 그래서 우리 저기 군산에서 오신 그 우리 자매님 한 분이 있는데 집사님이 군산에서 왔다고 그러는데도 저 반갑지 않았었어요. 그때 당시에 우리 오경희 집사님이 군산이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 보고 군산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도 안 반가웠어요. 그러니까 고향이라고 뭐 반가워할 줄 알았더니 왜 저렇게 집사님이 나를 반가워하지 않지? 근데 혹여나 나를 알까 봐요. 저를 알을까 봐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제가 계속 그 불법의 그 가인의 죄가요, 원죄에서 출발했던 그 죄가 가인이 처음으로 죄를 저질렀잖아요. 그 귀한 그 농사의 상품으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지만 아벨의 제사만 받고 받지 않는 하나님 때문에 시기, 살인, 질투의 의지가 그때부터 발현이 돼서 죄의 시작이 가인부터 왔는 그 쭉 그 역사가요. 그 가인의 죄의 피가 계속 저를 추적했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자유롭지를 못했었어요. 저는 사실 얼마 전까지 제 인생의 나이까지 줄곧 제가 23년 전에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받고 5년 후에 본질을 알기 시작하면서 2009년 10년도 때 십자가의 빛으로 계속 인도해 주시면서 저의 모습을 그때그때 죽음으로 넘기고 보여주시는 것마다 십자가로 은혜로 넘기면서 점점점 밝아지고는 있었어요. 은혜 아래 계속 가고는 있었는데 뭔가 나를 눌리고 끌어당기는 내 안에 있는 힘을 제가 느끼거든요. 제가 느끼고 있었고 때로는 그 하나님 뜻에 완전히 그 연합되지 못하는 내 모습을 또 보면서도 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늘 교제도 이제 하면서도 서로 풀고 하지만 그랬는데요. 이 죄가, 이 가인의 죄의 피가 저의 그 피, 족보에 대한 피로 저를 추적을 했어요. 계속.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 숨으려고 해도 숨을 수가 없었어요. 계속 숨고 숨으려고 하고 나를 모르는 곳에 가서 있으리라고 해도 그 덜컹 군산에서 왔다고 해도 덜컹 가슴이 나를 아는 사람이라고 할까, 만날까 봐 두려워했고 그랬어요. 그런데 아론은 참 이런 가운데 그런데도 그렇게 제가 우리 그 인류선교에서 성경을 지금 일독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저기 마태복음을 저기 사도행전이 지나갔지만 이사야 할 때요. 이사야를 읽는데 43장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그러는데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이가 이제 지금 말씀하시니라 그러는데 야곱으로 많은 끼를 부리며 힘들게 하고 나를 내가 지키겠다고 보호자가 되면 될수록 저는 그게 나를 사랑하는 건 줄 몰랐어요. 저는 내가 지독한 나의 사랑에 잡혀 있는 줄 몰랐어요. 그리고 목사님이 늘 얘기할 때 모든 원수는 나다라고 했지만 그렇지 나지 라는 것은 알고 인정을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랬죠. 근데 이 나라는 지독한 내 사랑에 나를 보호하기 위한 보호자로, 실제로 내 보호자가 나에게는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는 내가 내 자신을 지켜야 되는 보호자가 돼서 일평생을 죄의 짐을 지고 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 짐인지 힘든 것인지도 모르고 제가 65년이 넘는 이 생활까지 붙잡혀서 얽매여서 거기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왔더라고요. 평생에 이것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고 벗어날 수도 없는 이 족보에 내 잘못이 아닌 나 태어날부터 묶여진 이 속에 잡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게 살아온 저에게 그렇게도 수천 번, 수만 번은 들었을 내가 다 그 죽음 안에 부활 안에 보좌와 그 승천하셔서 또 보혜사 성령으로 오셔서 살려준 영으로 오신 그 영이 내 안에 오셔서 그 믿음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다는 사실이 보여지면서 깜짝 놀랐어요. 어? 그토록 수천 번 수만 번 목사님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었는데, 그러면 나마도 아무 상관이 없이 내가 뭘 한 것 없이 예수님 안에서 죽음과 부활과 보좌와 또 그 살려주는 보혜사 영으로 오신 그 영이 내 안에 오셔서요. 그 예수가 내 안에 오셨더라고요. 그랬는데 고린도후서 13장에 있듯이 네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가 확증해봐라. 그랬을 때 아유 뭐 구원받았을 때 이미 예수는 씨로 내한테 오셨으니까 당연히 내 안에 예수가 있는데 확증해봐라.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조금 그냥 자신 있게 이렇게 입술을 열어서 이렇게 자신 있게 나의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지 못하는 양심의 일마를 제가 느꼈어요. 왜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이 소리를 자신 있게 하지 못할까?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예수 안에 있는 저를 보고요, 믿음의 계시라는 게 이거였구나. 어느 날 확 선물처럼 다가오는 너의 그 고통, 네가 짊어지고 했던 그 나서부터 태어나서부터 있던 그것은 내가 구스와 스바로 속량물로 너에게 주었다. 그걸 통해서 너는 그토록 그 야곱이었던 내가 너를 이스라엘이라고 한다. 그래서 너는 내가 이미 창세전부터 불렀고 네가 보호자가 되려고 했니? 내가 너를 강가에서도 너를 침몰하지 못할 거고 물가에서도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네가 불 가운데서도 네가 그 불이 너를 사르지도 태우지도 못할 것이다. 나는 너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데 너무너무요.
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였구나. 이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이 그토록 내가 인생의 보호자를, 육신의 보호자를, 눈에 보이는 보호자는 그걸 우리 엄마 아버지 벌써 돌아가셨잖아요. 결국 책임지지 못할 보호자를 찾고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이 내 보호자가 되셔서 그토록 보호자가 없다고 늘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는데, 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바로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내 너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래서 야, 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고 내 보호자가 된다는데 세상에 내가 이 무거운 짐을 이렇게 졌는가, 내가 질 수도 없는 이 짐을 내가 짓는가라고 하는 순간에요. 무겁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이 짐이요 순식간에 무겁고 평생에 65년 이상을 지고 왔던 이 족보의 피에 이 족보가 쫓아오는 그 족보에서 예수님 앞에로 옮겨지는 은혜를 맛보면서요, 믿음의 계시가 이거였구나. 이거 온전히 예수님이 예수 안에서 정말 다 이루어놨구나. 나는 그 안에서 이미 죽었고 이미 부활했고 이미 보좌에 앉으셨고 예수의 안에 다 내가 이루어진 거구나. 이루었다는 속에 있으니 그 믿음이 이제 믿어지는 믿음이 왔으니 내가 두려울 게 없네. 내가 보좌가 없다고 무엇을 힘들어할 것이고, 아, 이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셔서 오셨으니 주인이 바뀌었네. 그러면 일생을 내가 불법의 종노릇하며 여기에 속아서 내가 결국은 이렇게 살아왔었구나. 그 주인이 이제 하나님으로 옮겨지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셨구나. 그래서 그 주인이 그래서 무거운 이 짐도 예수님께로 옮겨지고 예수님이 이루실 것, 나의 모든 보호자가 되셔서 나의 어려움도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그 예수님이 나의 삶을 이끄시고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율법도 그분이 이루어실 것을 믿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떠한 일이 오더라도 이제 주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이끄실 것을 그 믿어지는 믿음, 그 예수가 제 안에 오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분 앞에 모든 짐이 맡겨지기 시작하니까 제가 자유를 얻는 것 같았고요. 얼마 전부터 너무나 날아갈 것 같았어요. 제가 마치 기분이 치마를 입고 천사처럼 춤을 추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 느낌은 좀 그랬고, 제가 이제 잠깐 시간 내서 7, 8년 전에 제가 예수님이 오는 환상이 아니고 체험도 아니고 꿈도 아닌 순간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십자가가 하늘에서부터 제게로 떨어지는 것들이 있었어요. 막 위에서 떨어지니까 저 예수님 십자가 달린 그 십자가 그 나무가 하늘에서 막 나한테 떨어지네. 어머머머, 저거 떨어지면 나 맞아서 죽는데. 그래서 제가 피하려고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이러는데 하늘에서 그 십자가가 탁 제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 가슴 안으로 뚝 들어가는데 내가 으 그랬어요. 이제 죽는 것 같았어요. 그랬는데 압사당하듯이 꽉 가슴이 눌려지더라고요. 눌려지는데 호떡에 무슨 호떡 누를 때 이렇게 콱 누르는 것처럼 제 가슴을 꽉 눌렀었어요. 제가 그때 눌렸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그러나 그렇게 왔지만, 아, 이거는 말씀으로 주님 주시려면 주시지, 이렇게 오시면은 제가 이렇게 알게 하는 것은 혼의 장난일 수도 있고, 우리가 모두가 소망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또 그렇게 딱 확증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좀 더 주님이 주실 때까지, 그리고 또 교제하는 지체들끼리 또 할 때 좀 기다려보자. 그거는 좀 이렇게 내놓고 얘기하기는 좀 그럴 수 있다라고 그랬고, 그거를 얘기하지 않고 꾹 다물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정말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데도 이게 그래서 그렇게 제가 두려워하는 줄 몰랐어요. 그 족보에 묶여서 평생을 두려움으로 도망자처럼 살았던 제 인생이 그 두려워 말라. 그래서 이사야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고 택했고 너를 불렀느니 너는 내 것이다라고 주님이 나는 너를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너무너무요. 저절로 이 세판이 날아갔었어요. 이 평생을 주운 것이처럼 제 가슴에 탁 박혀져 있던 것들이 확 날아갔고, 그 인류선교 수련회에 서목사님을 통해서 1, 2회가 그 성화에 대한 얘기를 하셨고, 3회째가 우리 김 목사님이 저 예레미야를 가지고 했을 때 저의 그동안에 그런 신고 뽑고 허물어뜨리고 하는 가정가정 속에 오다가 주님이 이제 이 실체이신 예수가 제 안에 오셔서 주인이 되셔서 이제 그분에게 맡겨지는 삶으로 가니까 제가 굉장히 자유로워진 거를 이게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